요즘 아침 기온이 매우 낮아졌습니다. 차가운 날씨로 손이 시렵습니다. 마을을 빠져나가자 거센 바람이 얼굴을 때립니다. 오늘은 정말 바람이 거셉니다. 지금 걷고 있는 길이 평원을 가로지르는 길이라서 바람을 막아주는 지형이 전혀 없습니다. 거센 바람을 몸으로 고스란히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날씨에서는 휴식을 취하기도 마땅치 않습니다. 거센 바람과 싸우며 십 킬로미터쯤 가자 길 옆에 작은 쉼터가 나타납니다. 춥지만 그나마 바람을 막아주는 쉼터여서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밀밭 사이를 달려가는 순례길을 걷습니다. 오르막이 없는 평지여서 걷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바람은 여전하지만 해가 뜨면서 추위는 금방 사라집니다. 새벽에 출발한 탓에 순례자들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강한 바람을 뚫고 십오 킬로미터쯤 걸어 작은 마을에 도착합니다. 알베르게들이 오픈하기에는 이른 시간이라서 다음 마을까지 가기로 합니다. 항상 그렇지만 순례길 곳곳에서 마주하는 순례길 상징물들이 피로를 잠시나마 잊게 합니다. 다섯 시간을 넘게 걸은 끝에 오늘의 목적지인 테라디우스라는 아주 작은 마을에 도착합니다. 딱히 정해놓은 숙소가 없어 길 옆에 있는 자크드 모레이라는 여관으로 갑니다. 모레이는 프랑스 사람으로 십자군의 마지막 수장이었습니다. 이런 순례길에서 그의 이름을 보게 된다는 것이 무척 흥미롭습니다. 겉에서 보는 것과는 달리 알베르게의 내부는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먼저 도착한 순례자들은 정원 곳곳에 삼삼오오 모여 맥주나 포도주를 마시며 오후에 따뜻한 햇볕을 즐깁니다. 저녁은 여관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먹기로 합니다. 부산에서 왔다는 노부부와 동석합니다. 파스타와 포도주를 곁들인 양고기찜이 일품입니다.